이 영상은 유튜브 자동 자막 생성 그리고 자동 번역 강좌를 위한 목적으로 제작된 영상입니다. 지난 여름 친구들과 계곡에 놀러 가서 물소리, 새소리 들으면서 고기도 구워 먹고 했던 그 시절이 그리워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. 지금 저렇게 수박을 하나 담가 놨죠? 시원하게 맛있게 먹었습니다. 계곡 물소리가 아직도 귀에 들리는 듯 합니다. 너무나 시원했고 친구들과 어울려 수다를 떨면서 하루를 그렇게 재미있게 놀다 왔습니다. 친구가 이렇게 정성껏 구워주는 고기를 먹으면서 뒤에 보이는 친구들처럼 저렇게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. 제가 발음을 위해서 이렇게 정확하기 위해서 좀 또박또박 하고 있습니다. 잠자리를 이렇게 잡으려 했지만은 이렇게 날아가 버리고 이제 추억이 되었습니다.